B, C에 C를 붙이라고. 그럼 여기 이제 이렇게 바뀔 거, 아, 이게 없어지잖아, 그치? 어? 요거 하나 됐어. 요 뒤에 이렇게 있어, 그치? 선생님, 저 아는 건데요? 알면 빨리 풀라고. 알면 빨리 풀어야 다른 문제를 풀 시간이 생긴다고. 좀 이따 보면 알아. 오늘 문제 쉽지 않아.
저기 이상하게 생겼어요.
뭐가요?
마음에 드나요?
어? 고맙다. 그래서 이제 A교, A교지. 마치 그 인수분해처럼 A교를 묶어. 그럼 B합 비씨 나와. 그죠? 좀 분배를 한 거야. 이거 분배 이거 나오잖아. 어, 이거 뭐야? U. 그지? 그러면 A교 U니까 A 나오잖아. 자, 마지막 A한테 B 빼서 그러면 이거지. 이게 지금 다 A니까. 기억나지? 빼서 공집합이면 A가 B에 포함되는 거야. 그죠? 같은 의미. 이제 그려. 그림 보니까 여기 B가 있고 그 안에 A 있죠. 이제 이 그림 보고 옳은 거 골라보자. 자, A교 B는 A인가? 어, A인데 틀렸네? 뭔지 알겠지? 그만할게. 얘만 그리면 되게 쉽죠? 자, 어, 박민서다. 이 날라리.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너도 동아리 뭐 했구나. 요즘 바, 금요일날 동아리 데이인가 봐. 이렇게 애가 힘이 없어. 어, 이게 힘이 없어. 그 다음에 아, 육백사. 어, 아까 그, 그지? 가연이. 봐봐. 좀 어려우면 그려 풀 건데, 일단 요게 뭔지는 많이 봤지? 대칭차집합. 어? 양날개. 너 눈 빨간데? 괜찮겠어? 어? 많이 피곤해져서 갑자기? 초콜릿 하나 줄까, 초콜릿? 어? 어... 그래서 일단 말이야. 아무튼 수학 문제는 얘네 수학 지식 공식 외웠잖아, 그치? 그죠? 주어진 표현을 내가 아는 걸로 잠깐 바꿔주는 거야. 쉽게 보이게, 알 수 있게. 그러니까 요게 뭐야? 아, 요거 지금 A 빼기 B가 이거구나. 요거 어때? 자, 뭐 해야 될 것 같아? 뭐 해야 될 것 같아?
A로 묶어.
아, 나 이 큰일 났네, 얘 때문에. 아픔 집에 가, 이씨. 아무튼 얘 분배해야 돼. 차등분! 그러니까 에이씨교 A하고 그 다음에 합집합 에이씨교 B 되지, 이렇게. 그죠? 어? 두번 아니 지금 차 없고 이렇게, 그죠? 분배. 이게 뭐야? 공집합이잖아. 합쳐봤자 의미 없지? 그럼 얘만 남아. 에이씨교 B 남지. 근데 요거 멋있게 B 빼기 A 아니야? 바꾸면? 그게 팔이야. 그죠? 요건 어때? 드모르간 A와 B의 C죠? 일단 아는 걸로 좀 바꿔주고 우리 지금 추리해야 돼. 이 좀 복잡한 거 좀 추리해야 돼. 일단 그림 그려. 자, U가 있는데 U가 있는데 여기 A가 있을 거고 그냥 일반적인 그림, 추리의 기본 일반적인 그림 두 개짜리. 자, 보니까 어, A 빼기 B가 일, 사면 무조건 여기죠, 여기. A 빼기 B, 여기가 일과 사 확정. 섹타놀이, 섹타놀이 일, 이, 삼, 사. 섹타 네 밖에 없어, 네 밖에. 그 다음에 요거 B 빼기 A, B 빼기 A, B 빼기 A 여기 팔. 두 개 끝났어. A 합 C, A 합 C, A 합 C? 이게 A 합 C면 요 밖에가 이야. 야, 원래 일, 이, 사, 팔, 십육이지. 일, 이, 사, 팔, 얘는 무조건 십육. 확정. 그림 확정. 아시겠습니까? 자, 이제 좀 쉬운 문제는 이럴 때 뭐 B를 구해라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은 그리고 나서 이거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래. 자, 이제 잘 봐야 돼. 쉽지 않아. 그러면 A 세모 B는 뭐야? A 세모 B는 우리 알잖아. 자, 얘랑 같은 게 뭐랬어? 공식. 공식이요. 정윤이. 이거랑 같은 공식이 뭐야?
A A A 무지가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얘는 합친 거에서 공통 빼는 거야. 다시 태어나면 공식부터 미친 듯이 외우는 거야. 진심. 그러니까 얘는 일단 봐봐. 우리 수학 풀 때 당연히 괄호를 먼저 풀지, 괄호를. 그러니까 저 괄호 풀면 여기랑 여기를 말해. 그러니까 얘를 풀면 일, 사, 팔이란 말이야. 이해했니? 그리고 이제 다시 세모 A지. 돼? 그러면 똑같은 원리인 거야. 얘랑 얘를 합쳐. 합쳐서 공통을 빼자고. 어? 싸잡아서. 그러니까 이 빨간 거랑 A, A를 합쳐. 이 빨간 거랑 A를 합쳐. 그럼 빨간 거랑 파란 거지. 다시 원래 양날개가 여기 있고 이 빨간 거랑 파란 걸 합쳐. 지금 색칠한 게 다 이 부분이지. 공통이 A만이지. 공통을 빼자고. 그럼 누가 남아? 여기만 남지. 그럼 이 결론이 그냥 B란 말이야. 자, B의 모든 원소의 합은 이십사죠. 이런 식으로 푸는 거야. 다시 이걸 어떻게 풀 거냐? 얘까진 풀었지. 둘을 합쳐서 공통을 뺀다로 푼다고. 패턴을. 루시, 루시. 뇌를 풀 가동해. 너네 뇌에 지금 이십 퍼센트도 안 썼어.